안녕하세요, 돌미나리티비입니다. 지금 아레나 던전인 라스타바드 던전의 현재 상황입니다. 지금 이렇게 많은 작업장들이 현재 사냥 중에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몇 개 혈이 지금 사냥 중인 것 같고요. 현재 지금 아레나 뿐만 아니라 본토라든지 월드에서 렉이 엄청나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인터넷 회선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유플러스 말고도 뭐 케이티, 에스케이 뭐 구분 없이 반복되는 현상이 있습니다. 저도 얼마 전에는 정말 심했다가 지금은 좀 풀린 상태거든요. 그리고 더군다나 대기열이 걸려서 일반 유저분들이 접속을 못한다고 합니다. 아레나 던전에. 아시다시피 아레나 던전은 요일별 들어갈 수 있는 날짜가 제한적이고 시간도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많은 작업장들이 사냥을 하고 있는 가운데 일반 유저들이 이렇게 들어가지도 못하고 피해를 입는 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요. 이것과 관련해서 엔씨에서 인점을 통해서 서버 안정화를 하려고 노력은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아직까지 고쳐지지 않았다. 자, 공식 홈페이지에 일월 육일 아레나 던전 서버 불안정 현상에 대해서 예, 파악을 했었고 정상화를 한다고 했습니다. 자, 정상화를 한다고 하는 게 일월 칠일 날 일요일 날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열한 시 오 분까지 임시점검을 통해서 서버 안정화를 위해서 전체 서버가 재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전체 서버를 재시작을 그냥 했다고 해요. 근데 재시작을 하면 작업장도 그냥 다시 로그인하면 끝 아닙니까? 이거는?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을 못한 거죠. 일요일날 임시점검을 통해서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려면 사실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 작업장들, 일반 유저들이 아니라 작업장들, 그 캐릭터를 다 제재를 한다면 서버가 좀 원활해지거나 아니면 서버의 용량을 늘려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게끔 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또 작년 십이월 이십칠일 날 운영정책 위반 계정들에 대한 게임 이용 제한 안내 오십삼 차입니다. 어, 엔씨가 또 이제 일을 하기 시작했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지금 제재 계정 수는 총 구천오백칠십칠 개고요. 제재 계정을 확인을 해보면 린드비오르밖에 없습니다. 예, 전부 다 린드비오르 월드밖에 없어요. 구섭은 전혀 작업장 제재를 못한 상황입니다. 지금 아레나 던전의 종류는 활용의 둥지가 있고 테베라스 있고 지룡의 둥지, 잊혀진 섬, 라스타바드, 몽환의 낙원 이렇게 있는데 활용의 둥지는 작업장이 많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근데 작업장들이 주로 많이 사냥을 하는 곳은 이 테베라스랑 그 다음에 이 라던입니다. 요 두 군데가 작업장이 되게 많고요. 몽환의 낙원도 예전에는 엄청 많았는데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다른 월드는 모르겠지만 그랑카이는 어, 그나마 몽환의 낙원은 작업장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 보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많은 작업장들이 라던이나 뭐 테베라스나 이런 데서 아레나 던전에서 사냥을 하고 있어서 일반 우리 유저분들, 돈 내고 게임하는 유저분들, 무소과금분들, 이런 분들한테 지금 직접적으로 피해를 주고 있는 상황이고, 새해가 된 만큼 엔씨가 이 부분들 좀 빨리 조치를 좀 취해줬으면 합니다. 커뮤니티에서도 계속 글이 올라오고 있죠. 주기적으로. 서버 렉 안 잡고 뭐 하십니까? 혹시 특정 계정에 대한 렉은 있는지요? 이거는 저도 겪어봐서 아는데 렉이 걸리는 계정이 있고 안 걸리는 계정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또 시간이 지나면 또 바뀌어요. 됐다가 안 됐다가. 탭에 대기 뭐냐고요? 이십 분이 경과했는데 육에서 줄지를 않네. 탭에 안 들어가지네요. 엔씨 아레나 서버 관리 안 합니다. 탭에 작업장으로 렉사하는 거 못 막을 거면 이거라도 좀 바꿔라. 탭의 기본 시간을 없애버리고 퀘스트 같은 걸로 시간석을 주고 제작 가능 수량을 좀 더 늘리고 제작 재료를 좀 더 잘 나오게 해서 괜찮네요. 공짜 시간 주니까 작업장들이 바글바글 하지. 아레나 렉 관련 현상 보상해라. 시간 다 날라가고 장난하냐. 가금라가 웃음냐. 아레나 렉 어쩔 거야. 렉이 심해서 게임을 할 수가 없어요. 진짜 이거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 게임 회사가 이런 기본적인 서비스조차도 유저들한테 제공을 하지 못한다면 욕을 당연히 먹을 수밖에 없죠. 엔씨는 그거 하도 많이 먹다 보니까 그거를 그냥 무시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서비스 질도 개판이고 과금 유도도 악랄하고 이러니까 욕을 먹을 수밖에 없는 기업이죠, 엔씨가. 새해가 온 만큼 하루빨리 시정되었으면 하고요. 이십사 년에는 이런 기본적인 것들은 좀 지켜주고 게임을 운영을 해줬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돌바이.